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이장림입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 이런저런 좋은 일도 많고 쉬는 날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저같은 자영업자들에겐 압박이 있습니다. 오월은 종합소득세 신고의 달입니다. 주택을 한 채든 두 채든 전세나 월세로 임대를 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천만 원 이하 주택 임대소득에 대해서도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을 하고 올 소득세 신고기간에 신고도 하고 소득세 납부까지 해야 합니다. 이제 주택을 전세나 월세로 주고 있다면 저와 똑같은 자영업자가 됩니다. 다만 면세사업자라 부가세를 안 낼 뿐입니다. 이천십구 년 소득분에 대해 지난해 이천이십 년 오월 처음으로 신고를 했고 올해 두 번째입니다. 물론 안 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작년은 첫 해라 그냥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달라질 듯 합니다. 오늘 이 시간은 주택임대소득세 신고, 누가 대상이며 신고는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소득세가 얼마나 나오는지 어렵지 않게 쉽게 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주택을 전세나 월세로 임대를 주고 계신 분, 오늘 강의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먼저 누르시고 봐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이천만 원 이하 주택 임대소득에 대해 이천십팔 년 소득분까지는 비과세였습니다. 신고할 의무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구 년 소득분부터는 이천만 원 이하 임대소득에 대해서도 과세가 되고 임대사업자로 사업자 등록까지 해야 합니다. 이천십구 년 소득분에 대해 지난해 이천이십 년 오월 처음으로 신고를 하고 납부를 했습니다. 이천만 원 이하 주택 임대소득에 대해서도 전면과세가 현실이 됐습니다. 주택임대사업자는 면세사업자입니다. 이월이면 사업장 현황신고를 해야 합니다. 사업장 현황신고를 근거로 오월이면 신고 안내문이 발송이 됩니다. 전년도 주택임대소득에 대해 종합소득세 신고기간인 오월 삼십일일까지 신고하고 소득세 납부까지 해야 합니다.
소득세 신고 대상은 이 주택자부터입니다. 이 주택으로 월세를 받는 경우 신고 대상입니다. 그리고 삼 주택 이상은 월세는 물론 보증금에 대해서도 과세가 됩니다. 그렇지만 기준시가 구억을 초과하는 고가주택은 일 주택자도 대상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소득세 신고 대상인 분들은 주택임대사업자로 사업자 등록까지 해야 합니다. 임대사업자 등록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단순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하는 일반 임대사업자입니다. 그리고 세무서 등록과 함께 시군구청, 지자체까지 등록하는 등록임대사업자입니다. 둘 다 주택임대사업자입니다. 용어의 혼선을 피하기 위해서 편의상 일반 임대사업자 그리고 등록임대사업자로 구분해서 부르겠습니다. 일반 임대사업자는 소득세법에 따른 사업자 등록입니다. 일반적으로 자영업을 시작할 때 세무서에 들러 사업자 등록하는 경우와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등록임대사업자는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민특법에 따른 임대등록입니다. 세무서 사업자 등록은 물론 지자체까지 등록을 해야 합니다. 등록임대사업자는 사 년 팔 년, 그리고 지금 등록을 하는 경우 십 년의 의무임대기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 년 내 임대료를 오 퍼센트 이상 올리지를 못합니다. 임대료 오 퍼센트 정액 제한을 지켜야 합니다. 그러나 일반 임대사업자는 별도의 의무나 제한은 따로 없습니다. 다음 필요경비 기본공제입니다. 소득세 계산 시 필요경비율과 기본공제가 적용이 됩니다. 일반 임대사업자는 필요경비율 오십 퍼센트, 그리고 기본공제가 이백만 원이 적용이 됩니다. 등록임대사업자는 각각 육십 퍼센트, 그리고 사백만 원입니다. 소득세 감면입니다. 지자체까지 등록한 등록임대사업자는 소득세 감면이 단기는 삼십 퍼센트, 장기는 칠십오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그러나 일반 임대사업자는 소득세 감면이 따로 없습니다. 임대소득이 있으면 이제부터는 세무서에 일반 임대사업자로 등록은 필수입니다. 주택임대소득세 과세 대상인 자는 의무적으로 세무서 사업자 등록은 해야 합니다. 그에 반해서 지자체까지 등록해야 하는 등록임대사업자는 의무사항은 아닙니다. 필요에 의해 본인이 선택해서 등록을 하면 됩니다. 등록임대사업자는 별도의 세제 혜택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반대급부로 지켜야 할 규제도 의무사항도 많습니다.
등록 임대사업자는 이미 사업자 등록을 해 있습니다. 이천만 원 이하 임대소득자도 임대사업자 등록까지 하도록 하는 대상은 주택을 전세나 월세 주고 있는 일반 임대사업자에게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주택을 전세나 월세 주면서 소득세 과세 대상인 경우는 세무서에 일반 사업자로 등록을 하든 지자체까지 등록을 하든 임대사업자 등록을 해야 합니다. 정확히 사업개시일, 임대개시일부터 이십 일 내에 등록 신청을 해야 합니다. 임대등록을 하지 않으면 미등록 가산세가 부과됩니다. 임대수익 금액의 영 점 이 퍼센트입니다. 실제 많은 금액은 아닙니다. 임대수익 금액이 천만 원인 경우 가산세가 이만 원입니다. 미등록 가산세가 얼마 되지 않기에 등록을 하지 않고 그냥 소득세 신고만 하는 경향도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이천이십일 주택 임대소득세 신고. 이제부터는 신고 대상, 과세 대상이 누군지, 신고 방법은 어떤지, 실제 임대소득세는 얼마나 나오는지 하나씩 보겠습니다. 먼저 과세 대상입니다. 주택 임대소득세 과세 대상은 주택수 기준입니다. 일 주택자는 월세든 전세든 과세 대상이 아닙니다. 일 주택자는 비과세로 신고 대상도 아닙니다. 단 기준시가 구억을 초과하는 고가주택의 경우 월세에 대해서는 과세가 됩니다. 이 주택은 월세에 대해서는 과세가 됩니다. 그러나 보증금은 과세 대상이 아닙니다. 이 주택자가 한 채는 본인이 거주하고 그리고 한 채는 월세 주고 있다면 과세 대상입니다. 그러나 전세 주고 있다면 과세 대상이 아닙니다. 한 채는 거주, 한 채는 임대. 이 주택자의 가장 흔한 케이스입니다. 삼 주택 이상은 월세든 보증금이든 모두 과세 대상입니다. 보증금에 대해서는 간주임대료로 환산을 해서 계산을 합니다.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삼 주택 이상은 월세든 전세든 모두 과세 대상입니다. 그리고 보유주택 수는 인별, 개인별입니다. 그러나 부부의 경우는 합산입니다. 부부가 각각 한 채씩 보유하고 있다면 이 주택자가 됩니다. 일 주택자는 월세든 보증금이든 모두 과세 대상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기준시가 구억을 초과하는 주택의 월세에 대해서는 과세가 됩니다. 그리고 국외주택의 월세 수입은 일 주택자도 과세 대상입니다. 그리고 소형주택, 전용 사십 제곱미터 이하이면서 기준시가 이억 이하 소형주택은 간주임대료 과세에서 제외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소득분까지 제외가 됩니다.
주택임대소득세 과세 대상은 보신 대로 주택수 기준입니다. 주택수는 본인 거주주택 포함입니다. 주택 두 채를 보유하면서 한 채는 거주, 그리고 한 채는 임대를 주고 있다면 주택수는 이 주택으로 계산이 됩니다. 빨간색으로 표기된 이 주택자의 월세, 삼 주택 이상자의 월세, 그리고 보증금이 주택임대소득세 과세 대상입니다. 임대소득세 과세 대상인 분들은 앞서 설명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해야합니다. 주택임대소득세 과세 대상인 경우는 세무서 사업자 등록을 해야 하고, 그리고 매년 오월 종합소득세 신고기간에 주택임대소득세 신고도 해야 합니다. 두 번째, 주택수 계산입니다. 앞서 보신 대로 임대소득세 과세 대상은 보유주택수 기준입니다. 국세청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자료입니다. 먼저 다가구 주택입니다. 다가구 주택은 한 개의 주택으로 봅니다. 그러나 개별 구분 등기된 경우는 각각을 한 개의 주택으로 봅니다. 보통의 다가구 주택은 하나로 등기된 한 개의 주택입니다. 다음은 공동소유입니다. 공동명의 주택입니다. 공동명의자 모두의 주택으로 계산하진 않습니다. 첫 번째, 지분이 가장 큰 자의 소유로 계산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지분이 가장 큰 자가 이 인 이상인 경우는 각각의 소유로 계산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러나 합의로 이 인 중 일 인의 소유로 정할 수가 있습니다. 공동소유, 공동명의는 생각보다 해당자가 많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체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전대 또는 전전세입니다. 해당되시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간혹 남의 주택을 장기로 임대해서 전대 또는 전전세 주고 있는 경우가 여기에 속합니다. 참고삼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부부 소유입니다. 본인과 배우자가 각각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이를 합산합니다. 부부가 각각 한 채씩 소유하고 있다면 이주택자가 됩니다. 부부는 합산입니다. 다만 부부 공동명의 주택인 경우는 일 인 소유의 주택으로 계산을 합니다. 공동소유와 마찬가지로 부부 중 지분이 큰 자, 그리고 동일한 경우는 합의로 정할 수가 있습니다. 임대소득세 과세 대상은 주택수 기준입니다. 과세는 부부도 인별과세입니다. 그러나 주택수는 부부 합산입니다. 공동소유와 부부 소유는 중요하니 체크를 해 두시면 좋습니다.
다음 세 번째, 총수익금액 그리고 간주임대료 계산입니다. 임대소득을 월세만 생각하기 쉬운데 보증금에 대한 간주임대료도 임대수입입니다. 주택임대소득 총수익금액은 월세 플러스 보증금에 대한 간주임대료입니다. 보증금에 대한 간주임대료 계산입니다. 삼 주택 이상이면서 보증금의 합계액이 삼억을 초과하는 경우가 간주임대료 계산 대상입니다. 국세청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간주임대료 계산 공식입니다. 적수라는 말도 나오고 상당히 복잡해 보입니다. 좀 단순하게 일 년을 임대했을 경우 간주임대료 공식입니다. 보증금에서 삼억을 빼줍니다. 삼억이 공제가 됩니다. 즉 보증금 삼억까지는 비과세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육십 퍼센트를 곱합니다. 삼억을 빼주고 그리고 여기서 육십 퍼센트만 과세를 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정기예금 이자율을 곱합니다. 이천이십 년 기속 정기예금 이자율은 일 점 팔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수입이자 등을 빼줍니다. 보증금을 은행에 맡겼을 경우 이자는 이미 과세가 되었기에 여기서는 빼줍니다. 보증금을 받아 은행에 예치하는 경우는 드물기에 수입이자 등은 보통 없는 것으로 보면 됩니다. 전용면적 사십 제곱미터 이하이면서 기준시가 이억 이하 소형주택은 이천이십일 년 말까지는 간주임대료 계산에서 제외가 됩니다. 간주임대료 실제 계산 사례를 보겠습니다. 보증금이 육억입니다. 공식대로 그대로 계산을 해보면 삼백이십사만 원입니다. 즉 보증금 육억을 연 임대수익 삼백이십사만 원으로 간주한다는 뜻입니다. 월세 이십칠만 원으로 본다는 뜻입니다. 보증금에서 삼억을 빼주고 그리고 여기서 육십 퍼센트만 적용을 하다 보니 실제 환산금액은 생각보다 크지는 않습니다. 주택이 여러 채 있거나 공동명의주택이 섞여 있는 경우 간주임대료 계산이 상당히 복잡합니다. 어렵게 계산할 필요 없이 국세청 홈택스 모의계산에 들어가서 주택 현황을 입력하면 자동으로 계산이 되어 나옵니다. 개념 정도만 알고 계시고 실제 계산은 홈택스에서 하시면 됩니다.
다음 네 번째, 과세방법입니다. 분리과세와 종합과세입니다. 주택임대소득세 신고 방법입니다. 신고는 분리과세 신고와 종합과세 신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수익금액 연 이천만 원 이하는 분리과세와 종합과세 중 적게 나오는 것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이천만 원 초과하는 경우는 종합과세로 신고를 해야 합니다. 종합과세와 분리과세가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종합과세입니다. 근로소득, 사업소득, 연금소득, 이자소득, 배당소득 등 모든 소득을 합산해서 과세를 합니다. 세율은 육에서 사십이 퍼센트의 누진세율입니다. 다음 분리과세입니다. 종합소득에 합산하지 않고 주택임대소득만 따로 분리해서 과세를 합니다. 세율은 십사 퍼센트의 단일 세율입니다. 월세나 전세의 간주임대료 합계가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는 무조건 종합과세로 신고를 해야 합니다. 이천만 원 이하는 적게 나오는 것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보통은 분리과세가 적게 나오고 신고 방법도 단순합니다. 그렇지만 종합과세로 신고할 때가 더 적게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홈택스 모의 계산에서 비교 계산을 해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 다섯 번째, 소득세 계산 시 적용되는 필요경비 기본공제 그리고 소득세 감면입니다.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한 일반 임대사업자와 세무서와 함께 지자체까지 등록한 등록임대사업자로 구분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일반 임대사업자의 적용 기준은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은 미등록 임대소득자도 적용은 동일합니다. 필요경비 그리고 기본공제입니다. 필요경비율입니다. 일반 임대사업자는 오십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등록임대사업자는 육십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기본공제입니다. 일반 임대사업자는 이백만 원이 공제가 됩니다. 등록임대사업자는 사백만 원의 기본공제가 적용이 됩니다. 필요경비 그리고 기본공제 적용은 분리과세로 신고할 경우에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소득세 감면입니다. 일반 임대사업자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민특법에 따른 지자체와 세무서에 동시에 등록한 등록임대사업자에게 적용되는 혜택입니다. 사 년 단기는 삼십 퍼센트가 감면이 됩니다. 그리고 팔 년, 십 년의 장기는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등록임대사업자의 소득세 감면은 분리과세든 종합과세든 모두 적용 대상입니다.
기본공제 이백만 원 그리고 사백만 원은 주택임대소득을 제외한 기타 종합소득금액이 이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 적용이 됩니다. 직장이 있거나 사업을 하고 있다면 적용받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등록임대사업자의 소득세 감면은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한시적 적용입니다. 예전 임대사업자 소득세 혜택 시간에 올렸던 자료입니다. 등록임대사업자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임대사업자의 소득세 감면 요건입니다. 면적요건, 가액요건 있습니다. 가액요건은 수도권뿐 아니라 지방도 동일하게 육억 이하입니다. 임대사업자로 등록해 계신 분들은 참고삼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분리과세 계산 구조입니다. 대부분은 분리과세로 신고를 하게 됩니다. 참고로 종합과세 신고는 실제 지출한 비용으로 장부 신고를 하거나 기준경비, 단순경비에 의한 추계 신고를 하게 됩니다. 종합과세 신고는 여기서 설명하기는 어렵습니다. 대부분의 주택 임대소득자가 하게 되는 분리과세 계산 구조입니다. 일반 임대사업자와 등록임대사업자로 구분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임대수익금액에서 필요경비를 빼주면 소득금액이 됩니다. 수익금액은 월세와 보증금에 대한 간주임대료 합계입니다. 필요경비는 앞서 보신 대로 일반 임대사업자는 오십 퍼센트, 그리고 등록임대사업자는 육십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기본공제 이백만 원, 사백만 원을 빼주면 과세표준이 됩니다. 과세표준에서 분리과세 세율 십사 퍼센트를 적용하면 산출세액이 나옵니다. 세액감면, 소득세 감면을 적용하면 납부하게 될 결정세액이 나옵니다. 소득세 감면은 등록임대사업자에게 해당이 됩니다. 단기 삼십 퍼센트, 장기 칠십오 퍼센트 감면입니다. 일반 임대사업자는 산출세액이 결정세액이 됩니다. 복잡한 듯 보이지만 수익금액에서 필요경비, 기본공제를 차례대로 빼주고 여기서 십사 퍼센트의 세율을 곱하면 됩니다. 그리고 등록임대사업자는 추가로 삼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의 감면을 적용을 하면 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소득세 실계산 사례 그리고 비과세되는 면세점입니다. 임대소득세 실계산 사례 그리고 비과세가 되는 면세점은 다음 시간에 자세히 다루도록 하고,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 자료를 가지고 결론만 짚어드리겠습니다.
임대수익금액이 이천만 원인 경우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분리과세 계산 방식대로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해보면 납부할 세액이 일반 임대사업자는 백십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등록임대사업자 사 년 단기로 등록한 경우는 삼십구만 이천 원입니다. 팔 년 장기는 십사만 원입니다. 주택임대소득세 비과세 면세점입니다. 분리과세로 신고할 경우 필요경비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그리고 기본공제 이백만 원, 사백만 원을 적용을 해서 납부할 소득세가 제로가 되는 비과세 면세점입니다. 비과세 면세점은 동시에 건강보험료 피부양자 자격이 유지가 되는 기준이기도 합니다. 미등록 사업자를 포함한 일반 임대사업자는 비과세 면세점이 연 임대소득 사백만 원입니다. 월세 기준 삼십삼만 원입니다. 연 임대료 사백만 원까지는 납부할 소득세가 없습니다. 사백만 원까지는 소득세가 비과세입니다. 그리고 등록 임대사업자입니다. 연 천만 원입니다. 월 팔십삼만 원입니다. 지자체와 세무서에 임대사업자로 등록한 등록 임대사업자는 연 천만 원까지는 소득세가 비과세가 됩니다. 간단히 짚어드렸던 마지막 일곱 번째, 소득세 실계산 사례, 비과세가 되는 면세점, 그리고 건강보험료 피부양자 유지 사업소득은 다음 시간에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년 오월은 종합소득세 신고의 달입니다. 이제 주택을 전세나 월세 주고 있는 임대소득자도 신고 대상입니다. 제일 중요한 건 과세대상, 즉 신고 대상입니다. 전세나 월세 주고 있는 본인의 주택이 소득세 과세 대상인지 확인부터 하셔야 합니다. 과세 대상이라면 사업자 등록을 했건 안 했건 소득세 신고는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보신 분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